여러분, 이십일 장, 이십이 장은 요한계시록 환상의 마지막 장면입니다. 지금까지 요한이 본 것은 하늘 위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었습니다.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어린 양이 계시고 주변에 네 생물들과 장로들, 그리고 때로 수많은 천상의 존재들이 나타나서 그들의 찬양에 동참했습니다. 하늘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곧바로 땅에 영향을 미칩니다. 어린 양이 봉인된 도장들을 떼실 때, 천사들이 나팔을 불고 금 대접을 쏟을 때 땅에서 큰 일들이 벌어졌습니다. 그런데 요한이 지금 보는 것은 하늘과 땅이 분리되어 있던 그 세상이 아니었습니다. 요한은 이 새로운 세상을 세 가지 비유로 설명하고 있습니다. 첫째는 새 하늘과 새 땅입니다. 일 절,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도다. 새 하늘과 새 땅은 서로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. 바다가 없습니다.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바다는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. 바다에는 용과 같은 괴물이 살고 있다 생각했습니다. 하지만 이제는 그 바다가 없어졌습니다. 나팔 재앙과 대접 재앙의 대상이 되던 그 세상이 아니었습니다. 그곳에서는 마지막 재앙을 쏟아붓던 천사도 재앙 쏟아붓는 그런 역할을 감당하지 않습니다. 요한을 데리고 가더니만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안내하고 있습니다. 구 절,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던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내게 말하되 이리 오라, 내가 어린 양의 신부를 네게 보이리라 합니다. 둘째는 새 예루살렘에 있는 주민들입니다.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. 하나님의 아들들입니다. 이 절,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.
이들에게는 눈물이 없습니다. 애통도 통곡도 아픈 것도 없습니다. 죽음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. 왜요? 하나님께서 다 닦아주셨기 때문입니다. 셋째는 새 예루살렘 성 자체입니다. 십 절, 성령이 나를 데리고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. 열두 개의 보석 덩어리가 이 기초석입니다. 열두 개의 문이 있는데 그 문이 열두 사도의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. 그 성 안에는 다이아몬드처럼 맑은 생명수 강이 흐르고 있습니다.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에서 시작해서 성 중앙 대로를 따라 흐릅니다. 강 양쪽에는 생명나무가 있는데 매달 돌아가며 열두 가지 열매를 맺고 그 잎사귀는 만병통치약입니다. 성문은 닫을 필요가 없습니다. 도둑이나 적군이 쳐들어올 수 있는 밤이 없기 때문입니다. 해도 달도 필요 없습니다. 해보다 달보다 더 밝은 하나님의 광채가 영원토록 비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요한은 계시록을 통해서 이 땅에서 일어난 모든 일이 그저 벌어지는 일이 아니라 또 세상에 힘 있는 권력자들이 자기 마음대로 조장 일도 아니라 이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. 세상을 다 집어삼킬 듯한 재난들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하나님의 허락하에 일어나고 있습니다. 세상 권력자들에게 핍박당하고 있는 성도들이 큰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보호하고 있으십니다. 사람이 통제하지 못하는 재난 가운데서도 다른 사람들과 구별해서 지켜주고 있으십니다. 이 모든 환상과 교훈을 통해서 성도들을 위로하고 또 믿음을 지키며 끝까지 견디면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겠다 하십니다. 이십이 장 십이 절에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, 처음과 마지막이요, 시작과 마침이라. 보라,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.
이 모든 환상과 말씀을 전하는 요한이 마지막으로 기도합니다. 이십 절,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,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. 여러분, 우리도 이 교훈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? 요한과 함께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.